원균의 긴급한 구원 요청을 받고 2차 출전에 나선 이순신. 원균을 만난 이순신은 연합함대를 꾸린 뒤 사천에서 적선 12척, 당포에서 적선 21척을 분멸합니다. 그 후 이억기의 함대까지 합류해 총 53척의 대함대를 거느린 이순신은 당항포에서 적선 26척, 율포에서 7척을 더 부수는 데 성공하는데요. 총 72척의 왜선을 침몰시킨 이순신은 연합함대를 해산시킨 후 전라 좌수영으로 복귀함으로써 2차 출전을 마칩니다. 한편 그 시각 육지에서는 전라도의 대군이 한양을 탈환하기 위해 올라가고 있었는데요. 애초에 일본군의 계획은 빠르게 한양을 점령하고 선조에게 항복을 받아내는 것이었기에 일본군은 경상도 길만 따라 곧장 한양으로 들이닥쳤습니다. 그러다 보니 전라도는 일본군의 공격이 가해지지 않아서 온전히 병력을 유지할 수 있었는데요. 그렇게 전라도에서 출발한 군대는 도중에 충청도, 경상도의 군사들까지 흡수해 총 5만의 대군을 형성해 한양을 향해 북상하고 있었습니다. 용인에 도착한 이들은 잠깐 진을 치고 휴식을 취했는데 그때 와키자카 야스하루가 병사 1600명을 이끌고 진지를 급습하자 오합지졸로 이루어진 조선의 군대는 순식간에 무너져 버립니다. 그렇게 연이어 패전이 계속되자 선조는 이번엔 아예 평양까지 버리고 의주로 도망쳐 버리는데요. 선조는 떠나면서 윤두수, 이원익에게 평양 방어를 맡겼지만 이들도 금방 평양을 버리고 도망쳐 버립니다. 또한 이때부터 선조는 광해군에게 군조를 이끌도록 지시하죠. 한편 그 시각 일본에서는 이순신에게 일본 수군이 완패했다는 소식이 도요토미 히데요시에게 전해집니다. 그러자 히데요시는 길길이 날뛰기 시작하는데요. 애초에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계획상 수군의 역할이 매우 중요했습니다. 일단 일본 본토에서 조선까지 병력을 나르려면 수군 함대가 필수적이었고 한양을 넘어 평양까지 진출해 있는 육군을 지원하기 위해서도 수군을 활용한 물자 보급이 필수적이었기 때문이죠. 따라서 히데요시는 어떻게든 이순신을 없애기 위해 일본 수군의 최고 전문가인 구키 요시타카를 부르는데요. 이순신을 잡기 위해선 어느 정도의 병력이 필요한가? 이순신보다 두 배는 많아야 합니다. 따라서 히데요시는 50여 척의 이순신 함대를 부수기 위해 140척의 함대를 동원하기로 합니다. 히데요시는 먼저 구키 요시타카에게 함대 70척을 주어 조선으로 넘어가게 했는데요. 또한 이미 조선에 있던 또 다른 수군 전문가인 와키자카 야스하루에게 조선에 정박해 있는 일본 함대 70척을 이끌고 요시타카와 합류해 이순신을 잡아오라고 명합니다.
한편 그 시각 3차 출전을 준비하고 있던 이순신에게 일본의 대함대가 이순신을 치기 위해 모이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따라서 이순신은 이 대함대를 상대하기 위해 먼저 전라 우수사 이억기와 합류하는데요. 그렇게 7월 4일 이억기의 함대가 여수에 도착하고 이틀 후인 7월 6일 연합함대는 일본의 대함대를 부수기 위해 출항합니다. 먼저 노량에 도착해 경상우수사 원균과 합류한 이순신. 원균은 그 사이 부서져 있던 배를 수리해서 총 7척의 판옥선을 이끌고 나타납니다. 그리고 다음 날인 7월 7일 당포에 도착한 연합함대는 잠시 휴식을 취합니다. 그런데 그때 김천손이라는 한 백성이 급히 이순신을 찾아오는데요. 장군, 적의 대중소선을 합하여 총 70여 척이 오늘 낮 2시쯤 견내량에 도착해 머물고 있습니다. 김천손은 일본이 조선을 쳐들어왔다는 소식에 산 정상으로 피난해 있다가 낮 2시쯤 견내량 쪽에 일본 함대가 정박하는 것을 봤는데 얼마 안 있어 조선 함대가 당포에 정박하자 급히 이 사실을 알리러 온 건데요. 덕분에 이순신은 교전이 벌어지기 하루 전에 이 중요한 정보를 얻을 수 있었고 이에 만반의 준비를 한 채 다음날 새벽에 견내량으로 출발합니다. 자, 그런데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파견한 함대는 총 140척이었는데 어째서 70척만 견내량에 와 있던 걸까요? 조선 군대와 일본 군대의 큰 차이 중 하나는 바로 장수에 대한 병사의 의존도에 있습니다. 조선의 장수는 나라에서 직접 임명을 하는 방식입니다. 따라서 언제든지 그 군대를 이끄는 장수가 바뀔 수 있으므로 군대는 장수가 아닌 나라에 충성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특별한 지시가 있지 않는 이상 장수들 간의 서열이 정해져 있었고 전투 중에 장수가 죽으면 다른 장수가 대신 지휘를 하고는 했죠. 하지만 일본은 봉건제 사회였기 때문에 각 군대는 자기네 지역을 다스리는 다이묘에게 충성을 합니다. 따라서 특별한 지시가 있지 않는 이상 장수들 간의 서열이 정해져 있지 않았기 때문에 각 장수는 자기 군대를 이끌고 독단으로 행동할 수 있으며 전투 중에 장수가 죽으면 군대는 그냥 와해돼 버립니다. 당시 일본 연합함대의 절반인 70척을 이끈 와키자카 야스하루는 얼마 전에 고작 1600명의 병사로 조선의 5만 대군을 무찌른 경험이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감이 하늘을 찌르는 상태였는데요. 게다가 육전에서도 이렇게 대승을 거뒀는데 이번엔 자기 전공인 해전이라니 이순신 따위는 자기 함대만으로도 손쉽게 이길 수 있을 거라 자신했던 거죠. 자, 이미 승리가 정해져 있는데 굳이 국희와 함께 나설 필요가 있을까요? 괜히 공만 나눠 가질 텐데요. 따라서 와키자카는 국희의 함대를 뒤로하고 혼자 70여 척의 함대를 이끌고 출전한 겁니다. 그렇게 7월 8일 오전 이순신 함대 60척과 와키자카 야스하루의 함대 70여 척이 서로를 발견합니다. 이순신의 함대는 거북선 2척에 판옥선 58척으로 총 60척, 와키자카 야스하루의 함대는 아타케분의 36척, 세키분의 24척, 고바야분의 13척, 총 73척으로 구성돼 있었습니다. 척수는 와키자카 쪽이 많지만 판옥선과 거북선은 아타케분해와 같은 급이고 세키분해는 그보다 작은 배이며 고바야분해는 더 작은 배이니 실제 전력으론 둘이 비슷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일본 함대를 발견한 원균은 곧장 돌격하자고 소리칩니다. 여태 이순신과 함께 전투를 치르며 항상 승리만 해왔던 터라 자신감이 하늘을 찌른 건데요. 하지만 연합함대의 대장인 이순신은 이를 거절합니다. 훗날 이순신은 난중일기에 이 상황을 이렇게 적었습니다. 원균은 정말 병법을 하나도 모르는구나. 견내량은 수심이 낮고 암초가 많은 지형이라 판옥선같이 큰 배는 좌초될 위험이 있습니다. 게다가 이순신은 완벽한 승리를 위해 학익진을 염두에 두고 있었는데 견내량은 수로가 좁아서 학익진을 펼칠 수도 없었는데요. 따라서 이순신은 넓은 바다로 적을 유인하기로 합니다. 이순신은 먼저 판옥선 5척을 보내 적을 유인해오라 지시합니다. 그렇게 와키자카 함대에 다가간 판옥선 5척은 먼저 화포를 쏘며 공격하는 척하는데요. 그러자 곧장 이들을 공격하려고 달려드는 와키자카 함대. 그 순간 판옥선 5척은 곧장 배를 돌려 도망칩니다. 그러자 자신감 충만한 와키자카는 그대로 판옥선을 쫓아 나오는데요. 그렇게 와키자카 함대가 좁은 견내량을 지나 길게 늘어진 채로 줄지어 달려오자 한산도 앞바다에서 대기하고 있던 이순신 함대는 그대로 학익진을 펼치는데요.
학익진은 장단점이 명확한 진법입니다. 길게 늘어진 일본 함대를 포위하고 여러 방향에서 화포를 쏟아부으면 일본 함대 한 척을 공격하는 조선 함대의 수가 많아지므로 빠르게 적선을 부술 수 있습니다. 반면 적선을 부수기 전에 적이 돌진하여 학익진을 끊어버리면 아군의 함대가 둘로 쪼개져 버린 데다가 이미 일본 함대가 바짝 붙어버렸기 때문에 오히려 공략당하기 쉬워지는데요. 따라서 와키자카 함대는 학익진을 깨기 위해 그대로 돌진하는데 그때 조선 함대가 일제히 화포를 쏟아부어 맨 앞쪽에 달려나오던 세키분의 두세 척을 부숴버립니다. 이후 계속해서 쏟아지는 화포 공세에 하나둘씩 침몰하기 시작하는 일본 함대. 그러자 와키자카는 학익진을 부수기 위해 대형을 돌파진으로 바꿉니다. 돌파진을 만들면 바깥쪽에 있는 함대가 화포를 맞고 부서져도 안쪽에 있는 배들이 계속 나아가 학익진을 뚫어버릴 수 있기 때문인데요. 반면 이순신은 이전에 일본 함대와 치렀던 전투에서 일본군은 대장이 죽으면 금방 와해된다는 사실을 알았기에 앞쪽에 있던 대장선부터 집중적으로 공격합니다. 그러자 위기에 처한 와키자카는 대장선을 탈출해 작은 배를 타고 한산도로 도망쳐 버리는데요. 게다가 와키자카는 해전을 할 때 백병전을 주력으로 삼았기 때문에 조선 화포의 위력을 과소평가했습니다. 그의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일본 함대가 부서져 버린 거죠. 한편 대장선과 함께 앞쪽에 있던 배들이 순식간에 침몰하자 뒤에 있던 일본 함대는 전투를 포기한 채 배를 돌려 도망쳐 버립니다. 그렇게 전투는 채 1시간도 걸리지 않아 끝나버리는데요. 이 전투에서 이순신은 아타케분의 35척, 세키분의 17척, 그리고 고바야분의 7척까지 총 59척의 배를 분멸합니다. 또한 기록에 따라 차이가 있긴 하지만 적게는 일본 수군 3,000명, 많게는 9,000명이 이 해전에서 전사했는데요. 반면 조선의 함대는 단 한 척도 부서지지 않았으며 조선 수군의 피해는 3명이 전사하고 10명이 부상을 입는 데 그쳤습니다. 그야말로 압도적인 승리라 할 수 있죠. 한편 한산도로 도망친 와키자카 야스하루는 10일간 미역만 먹으며 버티다 구조선에 탑승해 살아남게 됩니다. 이후 와키자카는 이전까지의 당당함을 버리고 항상 겸손하고 신중하게 전투에 임했다고 하는데요. 게다가 와키자카의 가문에서는 아직도 이날을 기리며 7월 8일에는 미역만 먹는 전통을 이어가고 있다고 하네요.
전투를 끝내고 견내량에서 휴식을 취하는 조선 함대. 그런데 다음날 척후로부터 안골포에 적선 40여 척이 정박해 있다는 보고가 올라옵니다. 와키자카와 교전할 때까지만 해도 남은 적선이 70척이었는데 안골포에 40여 척만 있다는 건 남은 함대는 다른 곳에 위치해 있다는 거겠죠. 따라서 7월 10일 추격에 나선 이순신은 혹시라도 후방에서 적이 나타나는 걸 방지하기 위해 이억기 함대를 가덕도에 위치시킨 후 자신의 함대와 원균의 함대만 이끌고 안골포 앞바다에 도착합니다. 안골포에는 구키 요시타카가 이끄는 아타케분의 21척, 세키분의 15척, 고바야분의 6척이 정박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안골포는 지형이 매우 좁은 데다가 심지어 썰물 땐 갯벌이 드러날 정도로 바다가 얕은 지역이었는데요. 따라서 이순신은 이들을 넓은 바다로 끌어내기 위해 몇 번의 유인작전을 폈지만 한산도에서 그렇게 작살을 내놨으니 나올 리가 있나요? 그렇게 시간만 흐르자 이순신은 작전을 변경해 함대들에게 뱀처럼 길게 늘어뜨린 장사진을 펼치게 합니다. 그러곤 먼저 판옥선 두 척을 들여보내 화포며 화살이며 불화살이며 있는 대로 쏟아붓게 하는데요. 그렇게 한 차례 공격이 끝나면 화포를 식히는 동안 배가 빠져나오고 그 사이 뒤에 줄 서 있던 배가 들어가서 또 화포며 화살이며 죄다 쏟아붓는 겁니다. 두 번째 공격이 끝나면 이 배는 또 빠져나오고 다시 다음 배가 들어가서 또 공격을 하는 건데요. 그렇게 하루 종일 화포를 쏟아붓다가 해가 지기 시작하자 이순신은 철수 명령을 내립니다. 앞서 한산해전 때는 모든 함대가 총공세에 나섰기 때문에 순식간에 적을 섬멸할 수 있었던 반면 이번 안골포 해전에서는 판옥선 두 척씩만 공격에 나섰기 때문에 하루 종일 공격해야 했습니다. 게다가 안 그래도 좁은 만에서 계속 화포를 발사하느라 안개가 가득해 앞이 잘 안 보이는데 해가 진 다음 적이 공세로 전환해 바다로 나오면 적과 아군을 구분하기 힘든 상태에서 난전이 벌어질 수도 있으니 이순신은 그대로 철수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 때문에 안골포 해전의 전과는 정확히 전해지지 않습니다. 이순신도 전투 보고를 할 때 적에게 얼마나 피해를 줬는지 알 수 없다고 적었는데요. 일본의 한 학자에 의하면 이때 일본 함대의 절반 정도가 침몰했다고 하네요. 반면 조선 함대는 단 한 척도 침몰하지 않았으며 사상자는 전사자 13명, 부상자 104명 뿐이었습니다. 밤새 휴식을 취한 이순신은 다음날 새벽 다시 적을 공격하기 위해 안골포를 찾아갔으나 이미 일본 함대는 도망친 뒤였습니다.
그날 오후 이순신은 척후를 통해 김해 쪽에 일본 함대 100여 척이 정박해 있다는 정보를 알아냈지만 이미 전투를 위한 물자가 다 떨어졌기 때문에 하는 수 없이 연합함대를 파하고 전라 좌수영으로 복귀합니다. 이순신은 3차 출전에서 총 80척의 적선을 분멸하고 수천의 일본군을 학살했습니다. 반면 조선의 함대는 단 한 척도 부서지지 않았으며 사상자는 전사자 19명, 부상자 116명에 그쳤는데요. 따라서 이 화려한 전과를 보고받은 조정에선 또다시 이순신의 품계를 높여 정이품, 정헌대부로 승진시킵니다. 이순신의 3차 출전은 전쟁 전체의 판도를 바꿔놨습니다. 앞서 말했듯 이미 조선 내륙 깊숙이 들어간 일본군에게 원활하게 물자를 보급하기 위해선 곡창지대인 전라도를 장악해 군량을 확보하고 해로를 통해 물자를 보급하는 게 필수적이었는데 이순신이 남해의 해역을 장악함으로써 이는 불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평양까지 진출한 일본군은 더 이상의 진격을 멈추고 장기간 평양에 머물게 되었는데요. 또한 평양에 있던 고니시 유키나가는 선조에게 편지를 보내 서해를 통해 10만의 대군이 더 올라올 텐데 이제 또 어디로 도망치려 하시오 라고 협박했는데 이순신이 남해를 장악함으로써 이 계획도 물거품으로 돌아갔습니다. 게다가 한산도 대첩과 안골포 해전의 처참한 패배 소식을 들은 히데요시는 오늘부로 조선 수군과의 해전을 금한다. 앞으로는 해안 지역에 왜성을 쌓고 부산을 지키는 데 집중하라 라며 이순신과의 교전을 금지하기까지 합니다. 뿐만 아니라 유성룡은 징비록에서 이순신 덕분에 물자도 풍부하고 인구도 많은 전라도가 온전히 보존되었으므로 이를 기반으로 조선의 군대가 다시 일어나 나라를 되찾았다고 하기까지 했는데요. 한편 그 시각 육지에서는 이번엔 육로를 통해 전라도를 장악하기 위해 일본군이 전라도로 쳐들어오기 시작하는데,